네, 여기는 인터컨티넨탈 후아힌 리조트 피트니스 센터입니다. 2층에 위치하고 있고요. 여기 운영 시간은 오전 6시에서 저녁 10시까지입니다. 같이 체크인을 하고요. 체크인하고 여기에 sanitizer 소독액이 있습니다. 이걸 묻히고 들어갑니다. 자, 들어가면 이와 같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종은 테크노짐입니다. 5성급 호텔에만 있는 브랜드입니다. 상당히 고급 기종이고요. 자, 여기는 러닝머신입니다. 러닝머신이고요. 저기 이와 같이 근력을 키울 수 있는 기구들이 있습니다. 자, 여기 바벨이 있고요. 자, 여기 왼쪽에 생수가 제공되고요. 여기 레몬을 넣은 시원한 물이 나옵니다. 여기 타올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소독 약이 있습니다. 밑에 또 이렇게 요가 매트도 있습니다. 요거 레몬이 들어간 물 아주 매력적입니다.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예, 여기는 지금 운동기구들이 이와 같이 있고요. 이와 같이 있습니다. 뒤에 운동기구가 보이고요. 이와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This is the Spa Intercontinental.
예, 여기는 인터컨티넨탈 후아힌 리조트 스파샵입니다. 앞에 프론트 데스크고요. 로비를 한 바퀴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인터컨티넨탈 후아힌 리조트 스파샵 로비입니다. 상당히 고급스럽죠? 자, 여기는 여행객들이 많이 이용하는 스파 이렇게 메뉴가 있습니다. 그래서 고를 수 있습니다. 스파 메뉴죠. 예. 자, 스파 메뉴 이렇게 있습니다.
스파 메뉴입니다. 스파샵 라운지고요. 예, 입구고요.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저기 스파 bed 두 개가 있습니다. 스파 bed 두 개가 있고요. 고급스러운 그런 분위기입니다. 저기 인터컨 후아힌 스파샵 two bedroom이고요. 저기 짜쿠지입니다. 짜쿠지가 이와 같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발을 씻고요. 발을 씻고. 지금 이것은 인터컨티넨탈 후아힌 리조트 셔틀버스 안내인데요. Main wing 앞에 보면은 이와 같은 안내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후아힌 각 지역으로 도는 시간표가 나와 있습니다.